안녕하세요. 국립재활원 이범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척수 환자분들이 신경인성 방광을 관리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장, 콩팥이 손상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어, 신장은 왜 망가지죠? 어, 방광은 이 물이 들어있는 풍선이랑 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풍선의 그 주둥이, 거기에 괄약근이 있는데 척수 손상을 입게 되면은 방광이 짜줄 때 이 주둥이가 열려야 되는데 잘 안 열린 상태에서 과도하게 짜줘서 변형이 오기도 하고, 또 풍선 주둥이, 괄약근이 자기 맘대로 열려서 실금이 생기기도 합니다. 어, 이 그림은 방광의 실물 크기의 모형인데요. 왼쪽은 남자 방광, 오른쪽은 여자 방광이에요. 거기에 이제 파란색 원이 있는데 그 원이 방광에서 요관, 신장으로 올라가는 그 밸브에 해당하는 그런 곳입니다. 역류가 방광에서 소변이 신장으로 올라가면 위험한가요? 네, 위험합니다. 콩팥에서 방광으로는 소변이 내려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방광에 있는 소변이 다시 콩팥으로 올라가는 건 굉장히 위험해요. 그런데 척수 환자들이 방광의 압력이 높아지거나 변형이 오거나 그것으로 인해서 밸브가 고장이 나면 역류가 생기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역류가 생기면 어떤 증상이 생기는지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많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역류가 있을 때 아무런 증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역동학 검사, 유디에스 검사를 해야만 진단을 할 수 있어서 일 년이나 이 년에 한 번씩 요역동학 검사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힘줘서 보고 눌러서 보고 두드려서 소변을 보면 위험한가요? 어, 국립재활원에서 방광검진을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실시를 했는데 그때 초기에 어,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역류가 생겨가지고 콩팥이 망가진 환자들을 너무 많이 만났어요. 근데 이 환자분들은 다 소변을 배에 힘줘서 두드려서 또 실금으로 처리해서 보는 분들이었어요. 어, 제가 CIC 전도사라고 저를 스스로 부르고 있는데 왜 CIC 전도사가 될 수밖에 없었냐는 것을 말씀드리면, 앞에서 본 그런 심한 환자들이 다 씨아이씨를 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소변을 보다가 다 망가진 방광과 아, 콩팥을 가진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때 다짐한 거는 내가 평생 척수 손상 환자를 보는 의사로 살, 살면서 내가 진료했던 환자 중에 그렇게 심하게 어, 역류가 생기고 콩팥이 망가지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만들지 않겠다고 생각해서 제가 CIC 전도사가 됐습니다.
씨아이씨를 선택하는 것, 청결 간헐 도뇨법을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다른 나라도 씨아이씨를 그렇게 권하나요? 이렇게 이런 질문들이 있습니다. 국제척수손상학회의 의사교육 사이트에 가면은, 어, 신경인성 방광을 관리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 CIC, 간헐적 도뇨법으로 소변을 보는 것입니다. 최근에 연구 결과 그 가이드라인이 나왔는데 일본에서 이천이십 년에 나왔어요. 거기서 두드려서 보거나 배에 힘줘서 보거나 눌러서 소변을 보는 것보다 씨아이씨를 권장한다고 돼 있는데, 그 이유는 신장이 망가지는 것, 손상을 예방하고 방광염, 자율신경 이상 반사증을 감소시키기 때문이에요. 그렇다고 CIC 좋은 건 알겠는데 하루에 다섯 번을 관을 넣어가지고 소변을 어떻게 평생 빼요? 너무 귀찮지 않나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불편할까요? 힘줘서 소변을 보다가 씨아이씨로 바꾸고 천국 갔다고 이야기하신 환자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흉수 손상을 입으신 그 중년의 부인이셨는데, 어, 처음에 소변 보는 방법을 배에 힘줘서 보는 방법으로 배웠어요. 그래서 배에 힘을 줘서 소변을 보는, 보려면 얼굴이 새빨개질 정도로 배에 힘이 들어갔는데 방광은 점점 작아졌고 실금이 계속 나오니까 하루에도 성인용 기저귀를 다섯 개, 여섯 개씩을 갈아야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지가 적시고 이불이 적셔서 그것을 세탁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속상해 했었죠. 국립재활원에서 방광검진하고, 어, 씨아이씨로 바꾸고 방광 늘리는 약을 쓰고 나서 실금이 하나도 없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분은 자신의 삶이 씨아이씨를 배우고 나서 지옥에서 지금 천국으로 바뀌었다고 얘기합니다. 어, 씨아이씨를 이제 하다 보면 척수 환자분들이 많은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하루에 씨아이씨를 몇 번이나 하면 될까요? 이렇게 질문합니다. 어, 씨아이씨는 하루에 네 번에서 여섯 번을 하면 되는데 보통 다섯 번을 권장합니다. 하루에 나오는 총 소변량을 잘 계산하는 것이 중요한데, 아, 국립재활원에서는 천팔백에서 이천 정도 유지하라고 교육합니다. 방광의 정상적인 용적이 사백에서 오백 정도 되기 때문에 그 오백 정도 유지하는 것, 그런 것들을 강조합니다. 처음에는 씨아이씨를 시간을 정해놓고 하라고 교육합니다. 아침 여섯 시, 열 시, 두 시, 여섯 시, 열 시 이렇게 하다가 소변이 너무 많이 몰리는 시간에는 좀 한 시간 땡겨서 하고, 소변이 조금밖에 안 나오는 시간은 좀 한 시간 늦추고 이렇게 해서 조절하면 됩니다. 씨아이씨를 하다가 이 카테터가 잘 안 들어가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요도 입구나 중간에서 안 들어가면 그건 요도관이 약간 협착, 좁아져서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굵은 폴리 카테터를 좀 꽂아 놓거나, 아니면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비뇨의학과에 가서 그 협착 부분을 이제 시술을 받으면 됩니다.
거의 끝부분에서 안 들어갈 때, 어, 거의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그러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은 두 가지 원인이 있는데 가짜 통로하고 괄약근의 과도한 수축이에요. 어, 여기 사 번에 해당하는 부분이 가짜 통로에 해당하는 건데, 카테터가 들어가서 요도 점막을 쿡 한번 찌르면 거기가 쑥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카-, 그래서 다음에 들어갈 때 계속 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짜 통로라고 우리가 부르고요. 이 오 번에 해당하는 것은 그 내 요도 괄약근, 괄약근이 꽉 조여가지고 과도하게 조여서 거기가 긴장이 되니까 잘 안 들어가는 거죠. 그 괄약근이 과도하게 수축이 됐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긴장을 푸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충분히 힘을 빼고 긴장 풀고 들어가다가 걸리면 무리해서 넣지 말고 좀 쉬었다가 하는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아 소리를 내면서 긴장을 풀면 또 잘 들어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카테터를 삽입할 때는 그냥 아래쪽으로 해서 삽입을 하면 S자 모양으로 두 번 꺾이기 때문에 요도 부위를, 귀두 부위를 그 배꼽 쪽으로 올려서 하면 이게 부드러운 U자가 되면서 카테터가 잘 들어갑니다. 어, 외출을 했을 때 씨아이씨를 할 장애인 화장실을 찾지 못해서 굉장히 고생이 돼서 어, 씨아이씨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승용차에서도 씨아이씨를 할 수 있죠. 이러한 그 그림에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카테터, 비닐 소변백이 달려있는 카테터를 어, 휠체어나 차량에 몇 개 갖다 놓으면 비상시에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소변을 받아서 비닐 소변백에 모아 놓은 다음에 나중에 여유 있을 때 화장실에 가서 그걸 버리면 됩니다. 또 해외여행을 가기로 약속이 되어 있는데 해외여행지에서 씨아이씨알 화장실을 못 찾아서 어떡하죠? 걱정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국립재활원에서는 그냥 걱정하지 말고 요도에다가 네, 폴리 카테터, 유치도뇨관을 꽂고 여행을 하라고 합니다. 유치도뇨관을 계속 꽂아놓는 건 안 좋지만 한 주나 두 주 정도 꽂았다가 빼는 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이때 또 좋은 그 노하우 중에 하나는 소변백이 아주 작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바지 안에 쏙 들어갈 정도로 다리에 묶어놓는 육백 씨씨짜리 소변백이 있는데, 이걸 착용하고 가면 이게 훨씬 더 편안하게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CIC 카테터가 종류가 너무 많죠. 아, 국립재활원에서 이제 자가도뇨 소모성 재료 지원과 관련된 안내 팜플렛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각 회사별로 가장 많이 한국에서 사용되고 있는 카테터 종류들이 나옵니다. 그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그 전화번호에 전화를 해서 샘플을 좀 보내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다양한 샘플을 다 써보고 그리고 나서 가장 나에게 맞는 걸 골라주면 됩니다. 어, 씨아이씨에 성공하려면 방광이 성공적으로 늘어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방광을 성공적으로 늘릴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방광이 엄청 작아졌는데 과연 약을 먹는다고 방광이 다시 늘어나나요? 이런 질문들 하세요. 어, 이 환자는 경수손상 환자인데요. 두드리고 힘줘서 소변을 봤는데 방광이 쪼그라들고 압력은 어마어마하게 높아졌습니다. 달걀만하게 방광이 작아진 거죠. 그래서 이 환자를 어, 씨아이씨로 어, 배뇨 방법을 바꾸고 약을 열심히 먹었더니 어, 방광이 이렇게 동그랗고 예쁘게 아주 정상적인 사이즈로 좀 다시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방광은 약을 먹으면 예쁘고 건강하게 변합니다. 방광약을 끊어도 효과가 유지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약을 끊어보면 아시지만 바로 줄어듭니다. 그러면 방광약을 평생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죠. 어, 고혈압약, 당뇨약 평생 먹듯이 방광약 평생 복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환자분들한테 설명할 때 방광보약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보약을 내가 먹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모양도 안전하게 만들어주고 실금 잡아주고 압력도 낮춰주고, 그래서 저 신장, 콩팥까지 보호해주기 때문에 내가 매일 아침에 보약 하나씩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드시면 됩니다. 방광약이 좋은 건 알겠는데 먹으면 입이 너무 말라가지고 말도 못할 정도로 달라붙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어, 모든 방광약들은 다 그런 부작용들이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나온 약 중에는 입마름, 변비, 눈이 침침함이 그런 부작용이 없는 그런 약이 나왔는데 이게 미라베그론 성분의 약이에요. 여러분들은 아마 베타미가라는 이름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약이 그런 부작용이 없는 좋은 약이라서 국립재활원에서는 일 차 선택을 이 약으로 합니다. 약 먹는 거 말고 방광을 더 늘리는 방법 없나요? 있죠. 방광 내 보톡스 주사를 맞거나 방광 확대술, 수술을 통해서 방광을 늘려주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요실금과 요로 감염에 대한 질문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갑자기 없던 실금이 생겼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 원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방광의 염증 때문에 생기는 건데, 소변이 탁해지고 냄새나고 실금이 생기면 방광염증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척수손상 초기에는 이렇게 축 처진 풍선 같다가 삼 개월이 되면서 이렇게 쪼그라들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초기에는 축 처져 있다가 삼 개월이 지나면서 방광이 쪼그라들기 시작하면 그것은 방광이 작아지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방광 늘리는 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소변이 탁해지고 실금이 생겼어요. 그때 요로 감염이 생겼다고 보면 되는데, 방광에 생긴 염증은 방광염이라고 하죠. 그래서 소변이 탁해지고 냄새나고 실금이 생깁니다. 이때 꼭 감기 몸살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감기 몸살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방광염인가 항상 그런 의심을 좀 하고 잘 살펴야 됩니다.
어, 초기 방광염을 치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물을 많이 먹어서 씻어내는 거예요. 방광은 우리 몸의 하수구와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싱크대가 있는데 거기 음식물을 설거지를 하다가 음식물 찌꺼기가 껴가지고 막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수도꼭지를 틀어서 그 싱크대를 깨끗이 씻어냅니다. 똑같은 거예요. 물을 많이 먹는 거죠. 물을 많이 먹고, 물을 많이 먹으면 CIC 횟수를 좀 늘려야겠죠. 한두 번 더. 그래서 방광을 잘 씻어내면 웬만한 방광염, 초기 방광염은 다 해결이 됩니다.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병원 진료를 받아야 되겠죠. 거기 가서 항생제를 처방받을 수도 있습니다. 소변이 탁한데 열이 삼십구 도, 사십 도 나서 그냥 굉장히 심하게 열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것은 방광의 염증이 아니라 신장, 콩팥 쪽의 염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고열이 나고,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대개는 주사 항생제를 맞고 수액을 맞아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밤에 소변이 너무 많이 몰리는 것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밤에 소변이 몰리는 이유는 우리 척수 환자분들이 앉아있으면 수분이 아랫배하고 다리로 다 내려가서 콩팥은 저 위쪽에 있거든요. 위쪽에 있는데 그 위쪽에서 소변이 안 만들어져요. 그러다가 딱 눕는 순간 아랫배와 다리에 있던 수분이 정신없이 콩팥으로 올라가서 공장이 정신없이 돌아가요. 그래서 척수 환자분들이 깜짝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분명히 낮에 씨아이씨를 하고 피곤해서 잠깐 누워서 한 시간 정도 침대에 누워서 잤는데 배가 빵빵해서 어, 이상하다 하고 씨아이씨를 해봤더니 다시 또 오백이 나오는 거예요. 어, 이거 방광이 고장났나? 그건 당연한 거예요. 눕는 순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소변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또 척수손상 환자들 중에는 항이뇨 호르몬제가 몸에서 분비가 이렇게 잘 안 돼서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밤에 몰리는 소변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부분 척수 환자들이 이렇게 생활을 하는데, 늦게까지 휠체어에 앉아 있다가 마지막에 밤늦게 씨아이씨하고 누워요. 그럼 눕는 순간 벌써 한두 시간 만에 막 사백, 오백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고 한 아홉 시 뉴스 할 때쯤 침대에 누워서 소변을 충분히 만들고 밤 열한 시, 열두 시에 마지막 씨아이씨를 하고 자면 새벽까지 방광의 소변이 그렇게 과도하게 차지 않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확 줄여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해도 해결이 안 되면 병원에 가서 항이뇨 호르몬제를 처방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율신경 이상 반사증, 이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얼굴이 붉어지고 죽을 것 같이 막 조이는 것 같고 공포심이 오고 머리가 깨질 것처럼 아픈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흉수 육 번 위에를 다치신 분들한테서 주로 나타나는데 심한 두통이 가장 큰 어려운 점입니다. 그것은 혈압이 높아져서 생기는 거죠. 이때 기억해야 될 것은 빨리 방광을 비우는 겁니다. 응급 상황입니다. 빨리 방광을 비워야 돼요. 어, 여기 사진에 나온 분은 우리 국립재활원의 환자분이셨는데 배꼽 밑으로 어, 폴리를 꽂아서 유치도뇨를 하고 있었는데 그게 막혀가지고 어, 머리가 깨질 것처럼 아프고 응급실까지 갔는데 거기서 뇌출혈이 돼서 사망한 케이스예요.
너무 속상하고 가슴이 아파서 이런 응급조치 카드를 국립재활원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이거를 나누어줘서 스마트폰이나 지갑에 꼭 넣고 다녀서 이런 증상이 있을 때 빨리 조치하고 병원에 가면 의사한테 보여줘라 해가지고 이렇게 카드를 만들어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율신경 이상반사증, 과반사증이 왔을 때는 아달라트나 캡토프릴, 니트로글리세린 같은 약을 복용을 하거나, 특히 아달라트 연질 캡슐은 깨물어 가지고 껌 씹듯이 씹어버리면은 금방 혈압이 떨어져서 효과가 좋았는데, 안타깝게도 요새는 한국에서 이게 제조를 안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응급상황에서 쉽게 쓰는 거는 스프레이형으로 나온 니트로링구알 스프레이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어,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척수 손상 환자의 방광관리, 신경인성 관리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 뭐죠? 그것은 씨아이씨입니다. 그래서 씨아이씨를 하다가 혹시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아, 이거 계속 해야 되나? 이거 힘든데? 그때 포기하지 말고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하면서 마음 굳게 먹고 계속 씨아이씨를 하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